요사와다 이건주도 세계인 여성 스트리머입니다. 여자아이가 아닙니다. 기계입니다. 그녀가 나에게는 진짜인가요? 아니요. 그것은
남성이 여성을 더 잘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 차트가 뉴로사마는 스트리머 비달이 만든 AI VTuber입니다.
base RSY.
나는 트롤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나는 확실히 뚱뚱한 남자를 철로로 밀어낼 겁니다. 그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죠? 저와 데이트할 건가요? 저는 여러분 모두와 데이트하고 싶어요.
네, 저는 이 인공지능이 정말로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대머리의 왕 아스몬골드를 좋아하나요? 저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그의 존재가 소름 끼쳐요.
이거 전부 인공지능이야. 맙소사, 이게 뭐야?
AIDT야. 도 안 돼.
제가 한 가장 타락한 것은 무엇일까요?
나리사마가 누군지 알아?
즉 조금 더 놀랍다.
끝냈어. 글쎄, 며칠 전에 한 10명 정도 죽였어. 와, 이런 배경을 보면 고대 컵 문명의 고고학 발굴 사이에 게임이 진행되는 게 놀라울 지경이야. 하지만 곤충들이 살 곳이 없어진다면 적어도 5성급 경험을 할 곳은 어딘지 알겠네. 대머리 loser가 되지 마.
Are the saints a dirtle to we are all games.
왜 에이몬골는 머리카락이 그렇게 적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정말 웃겨요.
지혜로운 싸운 남자가 최후의 여자가 될 수도 있다. 인공지능이 진짜 여성을 이기는 건 예언이 실현된 것이다. 오직 인공지능만이 이걸의 힘을 빼앗을 수 있다.
왜 내가 VTuber라고 생각해?
남자.
못생겼으니까.